그리고 나 과거가 너무나 슬프고 좀 그래요. 넌맨키로 좀 배움이 있고 그랬으면 좀 나 사는 것도 편할 건데 그런 것도 적고 이렇게. 그리고 머리가 남면키로 좀 영리했으면 이보다 낫게 살 건데 영리들 못해요. <laughs> 나가 생각봐도.
인생아 고마웠다. 빈몸으로 태어나도 많은 걸 채워주고 빈몸으로 보내주어서
순천시 승주읍 신전리에 살고 있고요. 나이는 82세 김형순, 그리고 아들 서희, 딸 둘이 5명을 시야에 놔두고 손지들은 10명 됩니다.
인생아 나 부탁을 한다.
자녀분들은 무슨 일을 하고 계셔요?
큰아들은 회사에 다니다가 퇴직했고, 퇴직해서 또 뭐 작은 회사에서 또 이러고 있답니다. 놀기는 뭐하고 그래서 또 그래서 거기 다니면서 다니고, 둘째 아들은 그 LG라는 회사에 다니고 며느리도 회사에 다니고 또 그러고 있고, 셋째는 순천서 사면서 건설을 해요. 맞다 갖고 그래서 그렇게 살고 그래요. 자식들은. 그리고 아파서 출입을 못해요.
어머니는 집에 계셔요?
눕다 앉았다 또 그 시기예요. 그리고 일어서서 다니들 못해요. 그 뇌수술 환자예요. 그래가지고 한 20년 됐어요. 그런 지가. 젊어서 그랬어요. 젊어서. 젊어서는 나 나이를 안 봤어요. 항상. 그러니까 도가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좀 곱게 생겼다 그랬었어요.
지금 아버님 취미나 특기 있으셔요? 지금 방금 게이트볼도 하신 거예요?
취미는 예, 게이트볼하고 뭐 저 복지관에서 실버 체조도 하고 뭐 살죠 뭐.
그럼 제일 좋아하시는 거 뭐예요, 어르신? 아버님이?
좋아하는 거 이거 찹찹이 마음을 조금 가다듬은 거에 서예죠, 서예.
아버님 음식 잘하시는 거 계셔요? 잘하실 것 같아요.
이제 혼자 음식을 해 먹다 보니까 그 오이지 같은 거, 뭐 김치찌개 그런 걸 잘하죠.
그러니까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오이지는 하기가 쉽지 않은데 못 하시는구나.
우리 집 애들은 내가 좀 가시기 말이 없고 수는 이렇게 애들도 그렇대요. 좀 바르게 살아요, 조금. 집에 와도 뭐 그렇게 거칠지도 않고 항상 좀 점잖은 태가 있고 그런 게로 이렇게 마음이 항상 좋아요. 그러니까 나는 애들한테 항상 그래요. 형제간에는 우애가 있이 살아야 되고 서로 싸우지 마라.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나는 60대에 재산을 전부 나눠줬어요. 내가 만약에 뭔 일이 있으면 나는 혼자기 때문에 지금 엄마가 아파서 넣었으니까 나가 주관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그러니까 나가 막상 나이는 들어갖고 뭔 일이 나면 서로 그 얼마 되도 않은 거 땅 그걸 갖고 서로 이서그리면 안 되니까 전부 다 떼서 갈라줘 버렸어요. 그래서 싹 갈라줘 버리고 그랬어요. 뭐 서로 불평은 없어요. 그리고 서로 우애 있게 잘 지내고 형제간에 가더라.
근데 그렇게 좀 일은 일찍 주셨잖아요.
예.
이유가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우애 있게 지내라 그거 있어요. 소국 사람. 왜냐하면 뭐든지 보면 그 적은 그걸 갖고 서로 이서그리고 그러대요. 형제간에. 그러니까 그런 걸 방어하기 위해서 그렇게 일찍이 나눠줘 버리고, 그리고 항상 좋게 살아라는 또 훈육이 그거죠, 막. 좋게 살고.
아버님 살아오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때가 언제신 것 같아요?
한 40, 50대가 그때가 제일 힘들었죠. 애들은 이제 한참 크고 막 가르치고 할 때. 그래서 그때는 일밖에 몰랐어요. 논밭, 그놈 꼬치벌인지 뭐 저런 거, 감 같은 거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젖소도 키우고 나도 해먹고 살라고 젖소도 키우고 염소도 산을 뺑 돌려 막아갖고 염소도 많이 키워보고 그랬어요. 근데 모든 것이 뜻대로 안 되대요. 그런 것도. 그 키우면서 또 노가다도 다니고 젊어서 농사 지면서 노가다 다니고 그랬어요.
아버님 지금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느 시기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네. 과거로 돌아간다면
몇 살 때쯤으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사람마다 그 과거를 돌아가라고 하면 어릴 때 돌아가고 싶죠. 좀 공부도 좀 해보고 넘같이 좀 발랄하게 좀 살아보고 그런 것을 하고 싶지만은 이제 그때를 어떻게 돌아갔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그래도 욕이나 안 먹고 살고 그랬으니까 잘 살았다 그거죠.
젊어서 애들이 많고 그래서 이 농사지 갖고는 도저히 애들을 가르칠 수가 없겠어요. 그래서 저 도시로 가자 그랬어요. 논 저까지 내버려 그냥 도시로 가자. 그때는 논도 안 팔렸어요. 옛날에는 이런 데가 우리 사는 데는. 그래서 그냥 가서 노가다라도 해먹고 그렇게 가자. 그때 우리 젊어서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군부 독재를 안 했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우리 한국이 발전을 많이 했어요, 그때. 그냥 고속도도 내고 막 공장도 때려짓고 그때 발전이 돼갖고 촌에서 이제 없는 사람들이 노가다더라도 다니면서 먹고 살라고 도시로 많이 나갔어요, 그때. 그래서 나도 도시로 가자니까 안 식구가 절대적 죽어도 여기서 같이 죽자고 안 간다대요. 인천에 가면 지금 저 외갓집으로 해서 언니가 인천가 살아요. 그러니까 올라오라 그래요. 노가다리를 해먹어도 촌에 놈 몇 마리 그것보다 훨씬 나으니까 이거 살아라고. 그래서 가자니까 안 간다 그래요. 왜냐하면 배움이 없으니까 도시에 가서 살 그 자신이 없는가 봐요. 그때 딱 눈치를 본 게 그래요. 도대체 그 병원에 다녀도 그렇게 다녀도 유방암 걸려서도 다녀도 나가 어디가 내리자 그래야 내리고 어디로 가자 그래야 가져요. 간판을 못 읽으니까 순전히 그렇게 되대요. 그러니까 도시에서 살기가 싫은가 봐요.
혹시 첫사랑 있으셨어요?
첫사랑이 노상이야 그 사랑이지 뭐 옛날에 중매지 뭐 연애도 없었어요 그때는.
어, 그래요.
예.
중매로 사모님 만나셔서 하신가요?
예. 부모들끼리 가서 선보고 그 부모들끼리 해갖고
사모님한테 미안한 게 한 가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 것 같아요?
미안한 거 한 가지가 있다면 딛고 어디 좋은 데 한번 가들 못하고 저렇게 아파 보니까 그런 것이 제일 찌죠. 애들 키우느라고 고생은 많이 했어요. 젊어서. 낮에는 덜 일하고 밤에는 삼삼고 미익 잡고 뭐 저런 거 해서 애들 키우느라고 고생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파갖고 있어도 내가 항상 불쌍해요. 젊어서 고생 고생 애들 키우면서 그렇게 고생하다가 좋은 세상 한 번을 못 살고 저렇게 딱 누웠으니까 얼마나 좀 불쌍해요. 그러니까 나가 저렇게 아파갖고 누웠어도 그 짠의 생각하고 함부로 못해요.
항상 좀 좋게 대해주고 그러죠. 마음적으로. 애들 키우느라고 고생하고.
혹시 마음에 담아두신 얘기 있으면 한번 마음껏 한번 해보셔요.
<laughs>
좀 뭐 응어리진 거나 아니면 아픈 마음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제 옛날에 나가 복이 없는가 봐요. 태어날 때부터. 나가 6살 먹고 우리 동생이 남동생인데 순천 산 남동생이 3살 먹고 그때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도 혼자서 이제 살다가 우리 키우고 살다가 중년에 이제 엄마를 얻어갖고 살았죠. 새엄마를. 그런 게로 우리도 새엄마 밑에서 살았죠. 어려서부터. 그러니까 우리도 고생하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 식구도 우리 집에 와갖고 그 새엄마 밑에서 살면서 고생도 많이 했죠. 왜냐하면 자기는 잘해준다고 해도 그쪽에 애들이 있으니까 또, 참 빈틈이 보이 서로 그랬죠. 그러니까 고생 많이 했어요. 그래도 지금 같으면 다 못 산다고 내쫓고 갔을 거예요.
맞아요.
근데도 옛날이라 애들 낳고 살다가. 그래서 이제 나 군대 갔다 오고, 군대에 갔다 와서 한 1년도 못 돼서 지금을 나대요. 아버지가 새로 집을 지어갖고 나가요. 작은 엄마하고 살림을 띄어가지고 나가고, 우리는 나가서 그러니까 너는 너희대로 살아라 서로 핑계. 그래서 그때 뭐 어떻게 세상을 잘 몰랐죠. 이제 모든 것을. 그래도 이제 안 식구가 있고 그런 게로 애들 키우고 어쩌지 또 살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고생을 많이 했어요, 우리가. 배움도 그렇고. <laughs>
혹시 딱 한 사람을 정해서 내가 이 사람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다 하는 사람 있으세요? 또
우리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양 잘해요, 나한테. 그리고
그 여동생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보셔요.
제일 잘하기는 우리 막둥이 아들이 그렇게 잘해요, 나한테. 항상 주일마다 막 그렇게 생각을 해요. 딸내들도 하지만은 아주 딸보다 더 생각을 해요. 지금만 저래 갖고 있는데, 이제 저렇게 혼자 살면서 저렇게 산다고 불쌍히 여기고 잘해요. 그래서 가한테 항상 고맙게 생각해요.
하셔요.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막둥이 아들이 또 딸매끼로 와서 음식도 만들어주고 막둥이 아들이 또 막둥이 아들 그 며느리가 음식도 자주 해다 주고 반찬 같은 것도 다 만들어다 주고 그러니까 나 사는 것이 좀 외롭지 않은 것 같아요. 가 때문에. 보통. 그리고 이제 큰 며느리나 작은 며느리나 객지에서 이제 잘한다 하지만은 1년에 두 번밖에 안 와요. 그런 게로 추석하고 설하고 그런 게로 암만 해도 좀 순천 사는 아들보다는 좀 덜하죠. 아무리 지금 마음은 있어도 오는 각도가 좀 틀리고 그러니까 그래도 제일 고생하고 사는 거에 순천 아들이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사는 게 믿었고 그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해요, 가를. 우리 큰아들,
네. 이름을 부르면서, 네.
우리 큰아들 일이 성기거든요. 우리 성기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성기야 하면서 해주세요.
성기야, 네가 돈도 내가 지대로 해주지도 못하고 뭐 방 하나도 지대로 그 전세 하나도 지대로 못 얻어줬는데 네가 가서 객지 가서 살면서 고생이 많았다. 그러나 그래도 지금은 네가 다 자수성가 해가지고 아파트도 다 짓고 사고 손주들도 다 잘 키우고 그래서 참 고맙게 생각한다. 그리고 우리 둘째 아들 용기야, 너도 너그 성과 같이 모든 거 너그 자수성가 했잖냐. 근데 내가 집안채도 진짜 뭐 얻어주도 못하고 방 하나도 얻어주도 못하고 너가 자수성가 하면서 고생 많았다. 근데 그래도 나를 많이 생각하고 너희 엄마한테도 잘해주고 그런 게 고맙게 생각한다. 우리 큰딸도 엄마한테 오면 숙이야, 니도 엄마한테 잘해주고 말 안 잘해도 따뜻하게 해주고 불쌍하다고 했었고 그런 게 나도 니를 많이 예뻐한다.
큰딸 이름.
그리고 우리 막둥이 딸 맹이도 주일마다 와서 엄마를 그렇게 생각해주고 먹을 것도 사다 줬었고 그런 게로 엄마가 니를 예뻐하고 나 옷도 많이 사다 주고 네가 고생이 많다. 항상 약도 많이 사다 주고 네가 모든 걸 도와주니까 나가 행께 산다. 이렇게 앞으로도 너네들이 나를 많이 생각해 주기 줘야 되겠다. 나는 혼자서 첫째는 몸이 건강해야 너도 오래 보고 그리고 또 손주들도 오래 볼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항상 마음 변치 말고 형제간끼리도 우애 있게 살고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잘 살기 바란다.
모두 우리 가족 사랑한다. 아들, 딸들 항상 정답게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손주들도 잘 길러서 좋은 세상 좋게 건강하게 살길 바란다.
인생아 사랑한다.